이탈리아 슈퍼카 디자인하우스 아이코나가 선보인 불카노는 이름 그대로 화산의 힘과 같은 폭발적인 존재감을 가진 하이퍼카입니다. 단 한 대만 제작된 이 특별한 차량은 전 세계 자동차 애호가들에게 신화와 같은 존재로 불리고 있습니다. 불카노라는 이름은 단순히 멋진 어감 때문이 아니라 화산처럼 거대한 에너지를 품고 있다는 상징적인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 차는 슈퍼카 이상의 가치, 즉 자동차 역사 속에서 예술 작품과도 같은 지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아이코나 불카노의 디자인은 첫눈에 보는 순간부터 시선을 압도합니다. 날카로운 선과 대담한 곡선이 어우러진 차체는 마치 전투기를 연상시키며 동시에 이탈리아 특유의 섬세함과 미학을 보여줍니다. 특히 전면부는 깊게 파인 에어 인테이크와 매섭게 찌르는 듯한 엘이디 헤드램프가 강렬한 인상을 남깁니다. 측면으로 이어지는 라인은 공기역학적 효율을 극대화하면서도 근육질의 실루엣을 강조하여 정지 상태에서도 달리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후면부는 공격적인 디퓨저와 네 개의 배기구, 그리고 스포티한 테일램프 디자인으로 하이퍼카만의 존재감을 뽐냅니다. 불카노의 또 다른 매력은 바로 소재입니다. 세계 최초로 티타늄과 카본 파이버를 조합한 차체를 가진 차량으로 이는 단순히 가볍고 튼튼하다는 것을 넘어서 희소성과 상징성을 부여합니다. 티타늄은 항공우주산업에서 주로 사용되는 소재로 녹슬지 않고 강력한 내구성을 자랑하지만 가공이 매우 어렵습니다. 아이코나는 이런 티타늄을 활용해 예술적인 차체를 만들어내며 자동차 업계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했습니다. 이 차가 단순한 슈퍼카가 아닌 rolling artwork라고 불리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퍼포먼스 측면에서도 불카노는 전혀 타협하지 않았습니다. 엔진은 슈퍼차저 방식의 육, 이 리터 브이에잇을 기반으로 하여 약 육백칠십 마력의 출력을 발휘하며 또 다른 버전에서는 최대 천 마력까지 도달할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에 도달하는 시간은 단 이 점 팔 초에 불과하며 최고 속도는 시속 삼백오십 킬로미터 이상으로 기록됩니다. 이런 성능 수치는 불카노가 단순히 디자인만 화려한 차가 아니라 진정한 하이퍼카임을 증명합니다. 주행 경험은 말 그대로 압도적입니다. 운전석에 앉는 순간 드라이버는 마치 전투기 조종석에 들어온 듯한 느낌을 받습니다. 인테리어는 카본 파이버와 알칸타라, 티타늄 소재로 마감되어 있으며 모든 버튼과 디스플레이는 드라이버 중심으로 설계되었습니다. 특히 계기판은 디지털 디스플레이로 구성되어 있어 속도, 출력, 엔진 회전수를 직관적으로 전달합니다. 시트는 레이싱카와 같은 버킷 타입으로 제작되어 고속 주행 시에도 운전자를 단단히 잡아줍니다. 아이코나 불카노의 가장 큰 가치는 바로 희소성입니다. 단 한 대만 제작되었기 때문에 전 세계 어디에서도 동일한 차를 찾아볼 수 없습니다. 이런 점에서 불카노는 슈퍼카를 넘어 수집가의 꿈이라 불립니다. 실제로 이 차가 공개되었을 때 전 세계 부호와 수집가들의 관심을 한몸에 받았으며 공개 가격은 약 이백팔십만 달러로 알려졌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가격이 높아서가 아니라 불카노가 지닌 독창성과 상징성이 그 어떤 슈퍼카보다 특별한 가치를 만들어냅니다. 또한 불카노는 친환경적 미래와도 연결되어 있습니다. 아이코나는 단순히 빠르고 화려한 차를 만드는 것에 그치지 않고 자동차 디자인과 기술의 미래를 제시하고자 했습니다. 불카노는 전통적인 내연기관의 매력을 유지하면서도 향후 하이브리드 및 전기 powertrain으로의 발전 가능성까지 고려한 콘셉트를 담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불카노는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를 잇는 다리 같은 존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이코나 불카노는 단순한 자동차가 아닙니다. 그것은 예술, 기술, 성능, 그리고 꿈의 결정체입니다. 이 차를 보는 순간 누구나 슈퍼카란 이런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되며, 동시에 자동차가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서 감성과 영감을 주는 오브제가 될 수 있음을 깨닫게 합니다. 불카노는 자동차 역사 속에서 유일무이한 상징으로 남을 것이며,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영원히 기억될 것입니다.